좀 더 깊이있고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전하는 오늘의 뉴스와 화제, 김묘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광주광역시 교육청이 한국어가 서툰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 찾아가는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맞춤형 교육 지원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지역경제의 핵심인 광양만권 산업단지를 대개조하는 산단 중심의 일자리 거점 혁신 계획이 정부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다고 전했습니다. 강진군이 코로나19로 운영을 중단했던 주작산 자연휴양림을 오늘 11일부터 전면 운영을 재개한다고 전했습니다. 광주 북구가 1인 미디어 제작 공간과 카페 등을 조성하고 일자리 특강을 하는 등 청년들에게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을 위한 거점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장성군이 여성 농업인의 행복한 복지문화생활을 지원하는 여성 농업인 행복 바우처 카드를 오늘 11일부터 장성군 내 모든 농협에서 발급한다고 전했습니다. 화순군이 여주를 활용한 치유음식 시식회를 열어 여주 오리전골, 여주밥 등 14가지 여주 요리를 선보이며 향토 치유음식 개발에 나섰습니다. 광주광역시가 광주지방경찰청과 함께 관내 주요 간선도로 326km의 제한속도를 조정하는 속도 하향 설계 용역에 착수했다고 전했습니다. 담양군이 중소벤처기업부의 심의를 통해 담양 인문학교육특구에서 담양 인문학교육 전통정원특구로 변경 지정됐다고 전했습니다. 해남군이 정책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이기 위해 정책실명제 심의위원회를 개최하고 77개 사업을 선정하여 군 홈페이지에 공개했습니다. 장흥군이 공유 지분으로 된 토지를 간편하게 분할할 수 있는 공유토지 분할에 관한 특례법 시행기간이 오는 22일에 만료된다고 전했습니다. 완도군이 지역 특화발전 특구위원회에서 기존 2개 특구를 하나의 특구로 통합한 완도 해조류 전복산업 특구계획 변경이 승인됐다고 전했습니다. 장성군이 중장기 종합발전계획 수립연구 용역 착수보고회를 가지며 지속가능한 지역발전과 미래 10년을 위한 먹거리 구상에 나섰습니다.